네, 안녕하세요. 저는 대구에 살고 있는 사주상담가 유정근이라고 합니다. 자, 오늘 이 시간에는 제가 십천간 중에서 9번째인 임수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이 임수는 수심이 깊은 물이고 강이라든지 호수라든지 망망대해로도 비유를 합니다. 해서 이 사람들 자체가 스케일이 좀 크고 웅장한 면모를 가지고 있습니다. 이 수라는 오행은 목이라는 나무를 키워주고 강한 불길을 잡아주고, 그리고 이 금이라는 숙살지기의 기운을 설기시켜줘가지고 청기하게 만들어주기도 하면서 도세주옥이라고 보석을 깨끗이 씻어주어가지고 더욱 가치있게 만들기도 하고, 또한 이 토를 윤택하게 적셔주기도 하고, 때로는 질풍노도처럼 이 음토를 휩쓸어 가기도 하고 기토타김이 될 수가 있습니다. 삼라만상 오행의 이 근본이 되어주고 길러주면서 지혜의 보고이기도 하고 수렴하고 이 응축하는 기운이기도 합니다. 해서 이 수가 오행 중에는 맨 마지막 자락 같지만 알파와 오메가라는 것입니다. 그 중에 임수는 세상의 모든 양의 에너지들을 응축시키고 끌어안고 가는 이 음의 에너지의 기세라고도 할 수가 있겠는데, 이 임수는 그 깊이를 알 수가 없습니다. 장중하게 대하로서 꾸준하게 이 작은 것에는 유동치 않고 경거망동하지 않고 이 침착한 모습으로 도도하게 흘러가는 모습들입니다. 이러다 보니까 임수일간들은 그 속마음을 알 수가 없겠고, 때로는 음흉하다는 소리를 들을 수가 있고, 또한 지혜의 보고이기 때문에 사람이 좀 도량이 넓으면서 스케일이 크고 이 생각이 깊은 사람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 여명 같은 경우에는 애교가 좀 없을 수가 있겠고, 한결같은 마음으로 침착하고 경거망동하지 않고 좀 느긋한 편이라서 어떠한 감정 표현에 쉽게 감흥을 하거나 동요가 되지 않는 이 듬직한 모습을 보이기도 합니다. 겉으로 볼 때에는 좀 매정하게 보일 수가 있겠지만 그 속마음은 따뜻한 사람들이고 마음이 넓고 이 정감이 가는 사람들입니다. 이 임수는 방위로는 북쪽을 나타내고 색상은 검정색이고 맛은 짠맛을 의미하고, 이 신체 기관으로는 신장하고 방광하고 이 생식기를 나타내고 있습니다. 이 임수일간들은 누군가에게 통제를 받거나 제재를 받는 것 자체를 극도로 싫어하는 편입니다. 남한테 지휘를 받거나 지시를 받는다든지 종으로 따라가는 것 자체가 굉장히 스트레스를 받고 여기에 반항을 하게 되고 자기 뜻대로 하려는 기질이 강한 편입니다. 사령관격이고 이 보스 기질을 가지고 있어가지고 밑에서 쫄딱으로 있는 상황 자체가 말이 안 된다는 것입니다. 해서 이 직장 생활을 하는 데 있어서 애로사항이 좀 많은 사람들입니다. 그리고 이 사주 원국에 임수가 두 개가 있으면은 임인병존이라고 하는데, 임수 자체가 천간에서는 이 도화의 글자를 나타내기도 합니다. 이 도화라는 것은 타인에게 주목받는 힘이고 내 자신을 나타내고 발산시키는 에너지인데, 임수가 병존을 하게 되면은 사람 자체가 좀 대범하고 힘이 있으면서 이 욕망과 에너지가 넘치는 사람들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지지의 도화에 해당이 되는 왕지가 없더라도 이 도화의 기운이 강하게 흐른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또 어떤 면에서는 좀 신비주의 성향에 가까워서 보고 있노라면은 그 사람의 매력이라고 해야 될지 푹 빠져버리는 경우가 있습니다. 이 깊은 심연에 빠져가지고 헤어나오지 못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. 그만큼 임수가 두 개이면은 매력적이고 나도 모르게 신압으로 그 사람의 깊은 늪 속에 좀 빠져드는 느낌을 갖게 한다는 것입니다. 이 임수는 어디 한 곳에 얽매이는 것 자체를 싫어하고 초연해지고 싶어 하면서 사색적이고 유유자적하고 마음이 강하고 이 역마의 기질을 갖고 있어서 여행을 좀 좋아할 수가 있겠고 사색적이고 이 철학적인 분위기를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또한 이 기억력도 좋은 사람들입니다. 그래서 이 지식을 쌓는 데는 좀 유리한 편이고 학업적인 측면에서도 유능하게 수행할 수가 있는 그런 능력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입니다. 여명이 임수일간이라든지 임수가 강할 경우에는 이 성격 자체가 스타일이 이 배포가 크고 손도 크고 잘 퍼주고 이 물질적으로도 재물도 많이 들어오게 되고 또 잘 나갈 수가 있는데, 그렇지만 이 마음은 늘 좀 공허하고 외로움을 자주 느낄 수가 있습니다. 남명 같은 경우에는 실용적이고 실리적으로 이 임수를 잘 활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이 임수일간이 천간에서 이 다른 십성을 만났을 경우에 이 발생될 수가 있는 상황들을 말씀을 드리겠는데, 우선적으로 이 갑목을 만났을 경우에는 나무와 이 물에 만난 형상에서 내 재능을 충분히 살릴 수가 있겠고 능력이 있는 사람입니다. 임수가 이 갑목을 생해주고 성장시켜주기 때문에 이 식상을 생해주는 모습이라서 임수가 이 자신의 힘을 갑목한테 밀어주고 이 실어주는 형태라서 엄마가 이 자식을 도와주고 사랑해주는 모습이라고 이 갑목이 잘 성장할 수 있게끔 해줘서 뭐 말이라든지 이 손과 발로 하는 재능이라든지 끼를 이 외부로 발산시키는 그런 힘이 강해지게 되고 능력이 생기게 되는 모습들입니다. 자, 그리고 임수가 을목을 보게 되면은 뭐 화초라든지 꽃이나 이 난에 물을 주는 형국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 자신의 능력 이상의 평가를 받을 수가 있겠지만 천간으로 있을 경우에는 뭐 그렇다고 할 수가 있겠는데 이 임수를 지지로 내리게 되면은 해수가 되는데 이럴 경우에는 갑목에게는 해수가 장생이 될 수가 있겠지만 을목한테는 이 사지에 놓이게 됩니다. 그래서 이 해수 속에 든 임수로 이 을목을 생을 받게 하기는 좀 힘든 편입니다. 이 을목을 성장시키는데 어려움이 좀 따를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. 그리고 십성으로는 이 을해는 정인이 되니까 뭐 공부라든지 학문이나 이런 쪽으로는 큰 성취를 이룰 수가 있겠지만 자칫 잘못해가지고 이 물의 힘이 너무 강하게 되면은 정처 없이 떠도는 부평초가 될 수가 있으니까 이럴 경우에는 조토가 있어야지 이 중심을 잡아주면서 화가 있게 되면은 뭐 당대의 석학이라든지 학문적으로 아주 유명한 지성인이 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. 자, 그리고 임수가 병화를 보게 되면은 어두운 바닷가에 이 태양이 일출하는 모습이래 가지고 장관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 또한 이 view가 너무 아름답다는 것입니다. 여기에서 중요한 것은 이 갑목이 있게 되면은 너무 환상적이고 유기적이라는 것입니다. 중간에서 통관을 시켜주기 때문에 수생목, 목생화 구조로 흘러갈 수가 있어서 그 사람의 인생은 세상 사람들이 보기에는 갖출 거는 다 갖춘 이 부러운 사람으로 살아갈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. 그리고 임수가 정화를 보게 되면은 일단 천간에서 이 정임합의 관계가 형성이 됩니다. 목의 관계를 형성하게 되기도 하는데 뭐 음란지합이라고 하면서 남녀지간의 합이라고도 합니다. 밤하늘에 뭐 달빛이라든지 이 별빛이 영롱하게 빛나는 모습들입니다. 달은 어둠이 있기 때문에 그 자태를 곱게 드러낼 수가 있겠고, 별은 어둠이 있기 때문에 그 빛이 영롱하게 빛날 수가 있는 것입니다. 그러니까 낭만이 있고 그 분위기가 고혹적입니다.
왠지 뭔가 좀 설렘이 만들어지는 기분이기도 합니다. 해서 남녀지간의 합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 남녀가 이 달밤에 둘이서 부둥켜 안고 있는 모습입니다. 여기서 또한 이 목이 생성이 되니까 임수 입장에서는 십성으로는 이 식상이 된다는 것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음란지합이고 남녀지간의 합이라고 하는데 이 성적인 매력을 나타내기도 하고 서로에게 끌림을 느끼게 되는데 임수는 이 정화를 만나게 되면은 약해지게 됩니다. 임수의 생각과 이 감정들이 정화로 인해 가지고 정화에게 시선을 고정시키는 형국입니다. 해서 연애운이 시작되고 연애운은 좀 좋아질 수가 있겠지만 임수는 이 자신의 본분을 망각을 하고 자신의 할 일을 못하는 경우가 생길 수가 있기 때문에 일적인 측면에서는 안 좋고 불리하게 작용할 수가 있습니다. 미혼분들은 괜찮겠지만 유부남 유부녀는 바람날 수가 있으니까 이런 운을 좀 조심을 하셔야 됩니다. 자칫 이 사적인 일에 치우쳐 가지고 공적인 자신의 직분을 다할 수가 없으니까 이런 부분들을 조심하셔야 됩니다. 감성적으로는 굉장히 풍부해지게 되는데 이러한 유혹이라든지 이 갈등에서 치우치지 않고 공적인 일을 잘 감당을 한다면은 오히려 이 어두움에 불을 밝히는 형국이고 이 차가움 속에서 따뜻함으로 온기를 채워주기 때문에 더 발복하고 발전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. 이럴 경우 이 본인의 마음먹기 여하에 따라 가지고 반등할 수가 있는 기회가 되고 아니면은 나락으로 떨어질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. 자, 그리고 이 임수가 무토를 만나게 되면은 큰 물이 이 큰 댐에 담겨져 있는 형상을 나타냅니다. 무토는 이 임수를 가두는 역할을 합니다. 방파제 역할도 해줄 수가 있겠고 이 물이 범람하는 것을 막아준다는 것입니다. 임수한테 이 제재를 가하는 모습입니다. 임수에게는 이 무토가 편관으로 작용을 하는데 해서 임수가 좀 스트레스를 받을 수가 있겠지만 그렇지만 내 기운을 한데 모아가지고 이 분산되어지는 이 기운들을 모아서 쓸모 있게 만들기도 하고 또한 이 물을 재물로 봐가지고 댐 안에 이 물이 가득 담긴 형상이 돼서 재벌들 사주에서 많이 나타나는 형국이라고도 할 수가 있습니다. 이 무토만이 거대한 물줄기인 임수를 컨트롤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. 부부궁합으로는 좀 안 좋은 편이고 사업을 하는 사람들에게서는 좋게 비유되기도 합니다. 이 무토와 임수와의 관계는 사주 원국 전체를 다 봐야 되고 그리고 판단을 해야 한다는 겁니다. 임수에게는 일단은 이 책임감이 생기게 되는 것이고 일거리가 좀 많아지게 되는 것이고 내 뜻과 이 의지대로 하기보다는 제약을 받으니까 스트레스가 좀 생길 수가 있겠고, 또한 이 임수가 범람을 하려 할 때 이 무토가 범람하는 기운을 막아주니까 안정감이 생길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. 자, 그 다음에 임수가 기토를 보게 되면은 아마 기토탁임이라는 말을 들어보셨을 겁니다. 임수와 기토가 만나게 되면은 물이 탁해지고 이 흙탕물이 된다는 것입니다. 서로에 대한 시너지 효과는 전혀 없고 서로에게 이 생채기만 입히게 되고 뭐 재물운이라든지 직장운이 좀 좋지 않다고 하는데, 이럴 경우에 이 무토가 임수를 막아주게 되면 좋습니다. 이 무토의 쓰임새가 제대로 작동을 하는 것입니다. 임수에게 기토는 정관이고 무토는 편관인데, 임수에게는 이 기토인 정관보다 무토인 편관이 더 길하게 작용할 수가 있습니다. 정관이라고 해서 뭐 길신이라고 해가지고 임수한테 무조건 좋은 것은 아닙니다. 이 편관인 무토가 뭐 흉신이래 가지고 또한 무조건 나쁜 것도 아니라는 겁니다. 오히려 이 정보다 편이 더 유리하게 작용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분법적인 오류에 빠지게 되면은 이 사주를 감명하는 데 있어서 진전이 없고 잘못하면은 돌팔이가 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. 자, 여기서 이 기토를 높이를 나타내는 산이나 땅이 아닙니다. 무토의 특성 중에는 높이를 나타내기도 하지만 이 기토는 적천수에서 비습하다고 했는데, 이 비습하다는 뜻이 기토가 낮고 이 천하다는 뜻이 아닙니다. 습하고 유연하다는 뜻으로 보면 됩니다. 이 기토와 임수는 서로를 두려워한다고 통상적으로 알고 있는데, 기토는 이 임수를 두려워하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. 오히려 임수가 이 피해가 심해질 수가 있지만 기토는 뭐 이 방죽이 무너지는 꼴이 아니라서 원래 이 비습한 땅이기 때문에 환경 적응을 잘해서 어느 정도 시일만 지나게 되면은 원래대로 이 원상 복귀를 할 수가 있습니다. 이 기토는 이 환경 적응을 잘하는 옥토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임수가 경금을 보게 되면은 금백수청의 관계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 깊은 곳에서 이 물이 끊임없이 샘솟는 물의 원천이 되는 격이라서 이 주변의 도움을 받으면서 어려움을 좀 극복해낼 수가 있겠고 크게 대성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. 또한 이 숙살의 기운도 빼주기 때문에 이 상호 보완 작용을 하는 관계입니다. 특히나 여름생 임일간들에게는 이 경금은 보호자 같은 느낌을 들게 하고 많이 이로운 셈입니다. 그리고 임수와 이 신금의 만남은 이 신금이 정인이기는 하지만 실질적으로 신금이 임수를 보는 것이 훨씬 이롭고 도움이 됩니다. 신금에게 임수는 상관이지만 금수상관 희경관이라는 말이 있듯이 임수가 이 상관인데도 신금에게는 너무나 좋습니다. 뭐 임수에게 신금도 뭐 그렇게 나쁘지는 않지만 신금이 임수를 보는 것보다는 별로 도움이 안 됩니다. 임수가 이 신금인 보석을 더욱 빛나게 이 광채를 발하게 씻어주고 아름답게 해주는 것이고 이 숙살지기를 빼줘가지고 부드럽게 해주는 것이기 때문에 어찌 보면은 이 신금한테는 임수는 상관이 아니라 이 인성의 역할을 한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. 둘 다 뭐 궁합상으로는 괜찮고 실질적으로 이 사회적인 측면이나 모든 관계에서도 좀 좋은 편입니다. 자, 그 다음에 임수가 임수를 만나게 되면은 좀 전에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이 도화의 기운이 강하게 되고 이 상대방이 임수의 매력에 푹 빠질 수가 있습니다. 무토가 필요하고 이 갑목이 좀 필요합니다. 좀 제멋대로 하려는 기질이 강하기 때문에 고삐 풀린 망아지처럼 될 수가 있겠고 본인이 한번 이렇게 필이 꽂히게 되면은 무조건 밀고 나갈 수가 있는데 그 위력이 좀 대단한 편인데, 해서 이럴 경우에 뭐 아니면은 좀 도가 될 확률이 높은 편인데 무토하고 이 갑목이 있어야지 어느 정도 자기 기운과 감정에서 절제를 하게 되고 병화까지 있다고 한다면은 체계적으로 이 목적을 설정을 하고 일로 매진을 해서 대업을 이룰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 임수와 계수의 만남은 좀 센치해지고 우울해질 수가 있습니다. 이 호숫가에 눈과 비가 내리는 형국이니까 일단은 어느 정도 좀 염세적이고 이 감성적으로 풍부해지면서 외로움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 겁재의 양상이다 보니까 이 경쟁 속에서 치열해질 수가 있겠고 이 복잡 다양한 모습들입니다. 일단은 뭐 투기라든지 투자나 이 주식 등은 안 좋게 작용할 확률이 좀 높은 편이고 이 경쟁하는 가운데서 좀 불안하고 조급한 마음이 앞서가지고 일을 그르치고 이 계획한 일들이 틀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 이 수성하고 지키는 쪽으로 가야 되고 이 현상 유지를 하는 게 좋습니다. 물론 임수일간이 신약할 때는 내 지원군이 되어줘 가지고 좋게 작용할 수가 있겠지만 대체적으로 임수에게 계수는 방해가 될 수가 있습니다. 이상으로 이 십천간의 9번째인 임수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끝까지 경청을 해주셔서 감사하고 좋은 나날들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